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챌린저에서 승률이 가장 높은 비취 시오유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9레벨에는 파이크를 추가해주시면 조합 끝입니다. 운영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증강체는 전투 관련 증강체를 추천드리고 방템부터 만들면서 피관리하면서 운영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빌드업은 나오는 대로 쓰시는 게 좋지만 한 가지 선택한다면 비취를 추천드립니다. 3-1까지는 reroll 없이 빌드업을 해줍니다. 3-2 상황에 6레벨을 찍고 케어가 많다면 돌려서 풀어주시고 3-5나 4-1에 7레벨을 찍고 이때도 버틸만하다 싶으면은 8레벨 reroll을 추천드립니다. 4-5에 8레벨을 찍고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배치는 화면에 보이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후반의 섬세한 배치는 게임 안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시작 아이템은 갑옷을 추천드립니다. 시오유 아이템은 피바라기, 거결, 정손을 추천드립니다. 정손 대신에 거결을 2개 만드셔도 좋아요. 모든 방템은 니코한테 주시면 됩니다. 유틸템은 바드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 덱을 하실 때 좋은 증강체도 알려드릴게요. 루덴의 메아리, 그리고 고전압, 아이템 꾸러미, 블루 배터리, 비치 토큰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건 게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갑옷을 먹어왔습니다. 아이템은 곡궁이 나왔고요. 추가적으로 벨트까지 나왔습니다.
산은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방템 스타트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초반에 챔피언들은 탱커들을 집어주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파랑색 구슬에서 릴리아가 강제로 이성이 붙었고요. 증강체는 전투 관련 증강체, 고전압을 골라줍니다. 릴리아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릴리아 쪽으로 덱을 구성하면서 빌드업을 해주면 좋겠죠. 릴리아를 올려주고 기병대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비늘 혐오자랑 요술사 쪽으로 올리면 좋겠지만 아직 없네요. 그러면은 레벨업 하면서 수호자를 올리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지금 증강체가 고전압이기 때문에 근접 탱커 챔피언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세나는 팔아주면서 수호자를 올려줍니다. 거결보다는 썬파가 빌드업에 더 좋습니다. 릴리아한테 썬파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썬파를 만들면서 근접 챔피언을 쓰는 게 빌드업이 가장 셉니다. 후반 단계에서는 딜템보다 방템 효율이 더 좋습니다. 요술사가 안 나왔죠? 수호자를 내리고 민첩사수를 쓰는 게 조금 더 세 보입니다. 탱커는 릴리아랑 세주아니만으로도 지금 충분하죠? 이길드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트위치가 굉장히 좋은 챔피언입니다. 방어력을 깎아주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방어력을 깎아주면 우리 탱커들 딜도 잘 들어가게 되죠.
연승 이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신기루가 해적이기 때문에 민첩사수를 내리고 쓰레쉬 요네 레오나를 올려줍니다. 해적으로 돈은 다시 수급할 수 있습니다. 고전압에 썸파라서 살살 녹습니다. 연승 운영을 하더라도 좋은 점이 아이템은 계속해서 방템만 먹어도 되기 때문에 초밥을 마지막에 먹어도 좋습니다. 이러면은 그냥 지팡이를 먹어줘야겠네요. 해적에서는 1골드가 나왔고요. 이대로 한 턴 더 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당장에 구인수를 만드는 것도 괜찮고요. 근데 릴리아한테 구인수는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않죠. 곡궁은 최대한 거결을 봐주겠습니다. 4연승 좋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 턴 더 가줍니다. 5연승 이어가줍니다. 해적에서는 1골드가 또 나왔고요. 다 팔면 40원 이자죠. 돈이 나오는 것보다 템이 나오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템 처리가 조금 애매하죠. 일단은 연승 중이기 때문에 레벨업 하면서 쉔까지 올려줄게요.
그래야지.
그리고 당장에 고전압이기 때문에 static 효율이 좋기는 합니다. 근데 상대가 약하니까 일단은 템을 아껴줄게요. static을 만들면 후반에 꼬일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템을 아껴줄게요. 상대가 조금 약해 보였는데 세네요. static 만들었으면 딱 이겼을 것 같기는 하죠. 자, 연승이 끊겼으니까 세주아니 팔면서 40원 이자 받아줍니다. 두 번째 증강체, 이것도 전투 관련 증강체를 먹어줄 건데 루덴의 메아리는 어느 덱을 가든 빌드업 단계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루덴의 메아리 골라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진짜로 요술사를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이대로 갈게요. 이겨줍니다. 자, 오른을 사주고요. 올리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레벨업 하면은 20원이 남죠. 그러면은 총 6원 정도 손해가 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해적으로 돈 수급도 하고 있고 슬랩 상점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게 때리는 효과도 있죠. 5마리 살아주면서 이겨줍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방템 벨트를 먹어줍니다. 벨트는 오모그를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형변이랑 효율이 좋습니다. 니코한테 주면 됩니다. 이따가. 해적에서는 1골드가 나왔고요. 일단은 소나가 나와서 빌드업을 약간 코르키 소나 쪽으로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POU가 나오기 전까지. 아니면 이따가 같이 쓰는 방법도 있고요. 벨트는 오른한테 넣어줍니다. 일단은 이렇게 갈게요. 자, 고전압으로 비비면서 이겨줍니다.
아, 상점에 헤카림이 있었네요. 세주아니 대신에 헤카림 쓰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자, 이러면 소나까지 사주면서 이자는 포기할게요. 해적에서는 2골드 나왔고요. 세주아니 대신에 헤카림 올려줍니다. 그리고 코르키가 또 나왔는데 사실 이거는 COU를 가고 있었지만 아이템 각도 그렇고 기물도 그렇고 코르키 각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암살자 상대로 고전압 효율 좋고요. 아, 오른 궁도 못 썼고요. 이러면은 힘들어 보이죠. 근데 릴리아가 잘 싸워주고는 있습니다. 쉔궁 켰고요. 좋습니다. 와, 쉔궁 덕분에 이겼습니다. 자, 브라움이 나왔으니까 파릭 대신에 브라움 올려주면 비늘 혐오자 받을 수 있고요. 헤카림은 중앙에 놔두는 게 좋습니다. 브라움 일단은 붙여주고요. 방템이 필요한데 애매한 딜템만 나왔네요. 어쩔 수 없이 구인수 만들고요. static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를 봤을 때 요네한테 만들어줘도 안전할 것 같아요. 구인수 static 요네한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음 턴에 8레벨 찍으면서 코르키 소나로 갈아줄게요. 고전압으로 비비면서 이겨줍니다. 좋아요. 자, 마지막 증강체도 전투 관련 증강체를 고를게요. 파란색 배터리 골라주면 되겠죠? 이따가 야스오도 쓸 거기 때문에 효율이 좋습니다. 8레벨 찍어주고요. 코르키랑 소나 올려줍니다. 룰루도 좀 올려주고 싶기는 한데 빠질만한 챔피언이 없어요. 이난동꾼 효율 좋고 이수호자 효율 좋고요. 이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배치를 봐주고요. 쓰레쉬는 없고요. 볼리베어를 최대한 피해주는 게 좋아요. 구인수 static은 코르키한테 줍니다. 볼리베어만 끝까지 볼게요. 이러면은 그냥 왼쪽에 있어줍니다. 아, 이겨줍니다. 이제는 비취 시오유덱 기물들을 모아줄게요. 쉔이 페어고요.
그래야지.
아오신 사주면서 조금만 돌려봅니다. 쓸 거 없고요. 쉬바나 안 쓸 거긴 합니다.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용이 되게 잘 뜨네요. 시오유 빼고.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주고요. 배치는 왼쪽으로 가줄게요. 용들은 다 팔아주고 니코랑 코르키까지 사줍니다. 아, 7연승 좋아요. 자, 우리가 벨트랑 곡궁에 연운이 있으니까 초밥에서 아이템은 갑옷이나 장갑. 일단 당장 코르키한테 효율은 정손이 더 좋죠. 탈론 팔아주면서 더 돌려줍니다. 소라카 나왔고요. 애니비아 붙으면서 야스오까지 나왔고요. 이러면은 POU 각이 더 가깝습니다. 조금 더 돌려봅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주고요. 정손은 코르키한테 줄게요.
코르키가 다 터쳐줍니다. 이대로 코르키를 해도 순방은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헤카림은 안 쓸 거기 때문에 팔아주고요. 룰루는 붙여줄게요. 슬슬 원하는 기물들이 다 모이고 있습니다. POU만 나와주면 됩니다. 조금 더 돌려줍니다. 나르가 나왔고요. 바드까지 나왔고요. 좋습니다. 니코가 나왔고요. 일단은 3코 이성들 붙었으니까 쉔이랑 오른 빼주면서 올려줍니다. 상대는 올라프 삼성이 벌써 찍혔네요. 코르키가 한 번만 더. 코르키가 그래도 많이 잡아줬습니다. 연승은 끊겼고요. 자, 이제는 소나랑 코르키 다 정리해 줄게요. 바드랑 야스오, 소라카가 떠줬기 때문에 이거는 비취 시오유덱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4-7 아이템 선택 라운드 돌려줄게요. 루난에다가 거결의 워모그 나쁘지 않아요. 받아줍니다. 자, 니코 붙여주고요. 쓸모없는 것들 팔아줍니다. 자, reroll 해줄게요. COU만 찾으면 됩니다. COU 나왔고요. 씁니다. 배치까지 해주고요. 아이템은 정손, 거결 까지만 주고요. reroll을 해줍니다. 이제 니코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그래도 COU 이성이 우선입니다. COU 좋아요. 애니비아 삼성 안 보고요. 야스오 페어 좋습니다. 다 팔고 돌릴게요. 애니비아 안 사고요. 바드까지 나왔고요. 좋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썬파는 니코, 구인수 스태틱을 일단은 애니비아한테 줄게요. 워모그를 니코한테 주고요. 루나는 COU 주겠습니다. 덱 구성은 거의 다 됐고요. 애니비아 대신에 나르를 쓰면은 일깨우는 자는 빠지지만 형변을 받으면서 더 tanky해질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고요. 자, COU가 붙었는데 돈이 없죠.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애니비아를 그냥 팔아줄게요. 그리고 COU를 붙여줍니다. 구인수 스태틱은 바드한테 주겠습니다. 자, 이제 덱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아쉽게 자야를 못 잡았네요. 자, 이제는 돈 모아서 9레벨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덱은 1열에서 니코가 탱킹을 해주고요. 그 밑에 시오유가 적진으로 침투하고 야스오가 스턴 넣어주고요. 바드가 또 스턴 넣어주고 소라카가 힐해주고 약간 그런 구도인데 덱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오유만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시오유에 루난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은 모자라네요. 딜이. 그래도 살살 지는 건 괜찮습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이러면은 static이 있기는 하지만 이온 충격기를 먹어주겠습니다. 이온 충격기는 니코한테 주고요. 자, 볼베 삼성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볼베 삼성 이기면서 보내줍니다. 상대 신록의 장막이라서 스턴은 하나도 안 들어가네요. 자, 시오유가 잘 버텨줍니다. 니코궁 들어가면서 바드궁 들어가고요. 보내줍니다. 덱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싸우죠. 아이템은 성배가 나왔는데 바드한테 주면 될 것 같아요. 나르 이성 붙여줍니다. 좋아요. 자, 이제부터는 섬세한 배치를 하면 좋은데 시오유가 구석에서 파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메이지 상대로는 니코를 오른쪽에다가 탱킹해주고 시오유가 오른쪽 끝에서 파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 배치해줍니다. 니코가 한 칸 올라가 주면서 니코 궁극기 좋아요. 바드궁 잘 들어가고요. 바드궁 들어가고요. 빨리 잡아야 됩니다. 아오신 궁 쓰면 져요. 자, 이거는 시오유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암살자 만날 차례고요. 9레벨 찍어줍니다. 조금만 돌려볼게요. 파이크까지 올려줍니다. 암살자 상대로는 이런 식으로 박스를 쳐주는 게 좋죠. 니코도 바닥에 깔아줬습니다. 바드 궁극기 잘 들어가고요. 니코 궁극기도 잘 들어가고요. 자, 싸움 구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겨줍니다. 상대가 탈론이 한 마리가 남았네요. 탈론을 빠르게 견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정손 야스오를 먹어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좋습니다. 먹어줍니다. 파이크가 페어가 집혔으니까 파이크까지 사주고요. 자, 이제는 다시 아오신 만날 차례니까 배치를 다시 올려줍니다.
바드 궁극기 잘 들어가고요. 자, 이제는 조금 모자랐던 딜을 파이크가 해줍니다. 더 수월하게 이겨주네요. 좋습니다. 아오신이 암살자를 이겨주고요. 바드 이성 붙여줍니다. 자, 이러면은 POU도 오른쪽으로 옮겨주고요. 우리 클론이 저쪽한테는 졌고요. 암살자 배치를 안 했기 때문에 진 것 같아요. 아오신은 잡아줍니다. 보내주고요. 자, 이제 암살자랑 1대1 하면 되는데 탈론 삼성만 안 찍히면 변수가 없을 것 같아요. 탈론이 찍혔네요. 탈론이 찍히기는 했는데 배치만 잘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한 박스 쳐주면서 배치를 해줍니다. 올려줍니다. 소라카 니코를 저기다가 그냥 두고요. 마지막에 POU만 옮겨줄게요. 심장은 왼쪽 맞춰줍니다. 바드 궁극기 들어갔고요. 터졌네요. 한 번에 우리가. 근데 야스오랑 니코가 남았고요. 이겨주네요. GG. 지금까지 비취 시오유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